이십이 년도부터 지금 현재까지 정말 이 재성의 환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완벽하게 끝이 나진 않았어요. 굉장히 아직은 힘듭니다. 그런데 이분이 스스로 극복해내실 겁니다. 조상이 도와주는 기운이 들어와 있어요. 안녕하세요. 평택 천지신궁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져온 사주는 폭삭 속았수다의 김선호 씨입니다.
네.
사주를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네. 예, 이분이 이십이 년도부터 지금 현재까지 정말 이 재성의 환란이 있었습니다. 재성의 환란이라 그러면 남자분이시기 때문에 여자, 돈, 직업, 직장의 문제가 굉장히 크게 다가와서 너 한번 죽어봐라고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완벽하게 끝이 나진 않았어요. 아직까지 이분 자체가 그 속에서 놀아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아직은 힘듭니다. 그런데 이분이 스스로 극복해내실 겁니다. 조상이 도와주는 기운이 들어와 있어요. 이분이 한바탕 물에 휩쓸려 떠내려갔다가 다시 살아 돌아온 겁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큰 물에 휩쓸려서 죽을 만큼 떠밀려 갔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정말로 이분이 정말 자기 자신의 강인함을 믿고 끌고 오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안타깝다, 속에서는 눈물이 난다 이러고 계세요. 그래도 본인 의지로다가 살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현재 상황은 조상이 돕는다. 조상이 도와서 올 한 해만 잘 넘겨, 넘기면 스스로 크게 됩니다. 아직까지 이름만 들으면 누구다라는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내가 꽃을 피기 전에 벌써 꺾일 준비가 돼 있었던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는 너무나도 힘들었다. 너무나도 힘들었는데 조상들이 도우려고 살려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큰일 날 뻔 하셨어요. 까딱했으면 안 좋은 소식을 들을 뻔 했는데 그래도 이만큼 온 게 대견하다. 잘 살았다. 지금 자꾸 그런 얘기 나오면서 솔직히 조금 눈물이 나려고 해요. 그 정도로 본인이 잘못한 게 아닙니다, 이분은. 근데 완전히 죽을 만큼 힘든 상황이었다로 나옵니다. 올해가 지나고 난 뒤부터는 이분이 괜찮아져요. 그리고 이름이 나게 돼 있습니다. 이름을 반드시 낸다 그래요. 근데 너무나도 힘들어서 자기 스스로 자꾸 동굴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 그냥 부지런하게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 밝아 보이지만 내면의 우울함이 너무 크세요. 근데 거기서 빨리 털어지길 바래야 돼요. 이번 달까지예요. 딱 말하자면 이번 달까지 너무나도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인기를 조금 얻어서 힘이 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시 회생을 한다예요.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열심히 사십시오. 괜찮습니다. 반드시 빛을 봅니다. 이제 다 지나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크게 됩니다. 김선호 씨 분명히 큰 일을 겪은 사람은 크게 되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이름나고 크게 될 거니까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